아, 우리 잠깐만 쉬다가.
선생님, 아니 선생님, 바이올린 할 줄 알아요?
쉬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어?
바이올린.
아니, 못해. 이모는 그런 쪽으로 재주가 없어. 어? 어? 와, 보여요, 언니? 안 보여? 와, 이 집에 요정이 있어.
응?
언니, 요정 있어요. 와, 저기.
어디요?
와, 날개 달렸어. 천사인가? 와, 너무 신기해. 언니 안 보여요? 진짜 저 정말 약간 그런 거 보거든요? 이 집에 요정이 있어요. 안 보여, 다윤아?
어디 있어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윤아, 일로 와봐.
아, 렐렐레.
보여줘봐. 가까이 가지 마. 지금 도망갔어. 지금 또 날아갔어. 잘 봐. 이거 순수한 사람 눈에는 보이는데 저기 선풍기 저 사이에 언니 안 보여요? 나한테만 보이는 거야? 진짜 보이죠? 너무 예쁘잖아. 저 사이에 지금 막 날라다니잖아, 이렇게.
잠시만요.
와. 아니, 여기서 보여. 가까이 가면 얘가 도망가. 여기서 지금 봐야 돼. 미안, 미안. 여기서 볼게. 잘 봐.
진짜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 저기 여자아이인데 날개가 달리고 되게 하얀색 빛이 나. 지금 왔다 갔다. 아, 안녕. <laughs> 너무 예쁘다. 안 보여요, 진짜로? 내가 진짜 잠깐 이 비밀을 지켜줘야 돼. 이모가 약간 그런 기운이 있어서 귀신 말고 요정 이런 걸 본다? 근데 정말 비밀 지켜줘야 돼요, 언니. 안 보여요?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병원에 한번 가서.
진짜 이게 제가 정말 아끼는 건데 요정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 모금 마시면 순수한 사람 눈에는 보여.
이거
이거 평생에 이거 하나뿐이 없어. 한 병이 다야. 이모도 되게 아껴 먹는데 이거를 딱 마시고 보면 보여요. 진짜 순수한 사람 눈엔 보여요. 아, 한번 믿어야 본전이니까 마셔봐요, 엄마가. 엄마가 한번 이걸 마셔보시고.
이거 무슨 맛이야?
요정물이야, 요정물. 이 진짜 비밀이야. 이모가 저걸 마시고 요정을 그다음부터 봐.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하고 잠깐만 순수한 사람 눈에는 보여요. 자, 엄마. 자, 엄마 저기 보세요. 진짜로. 하나, 둘, 셋. 보세요, 언니. 이거 몰라. 보여? 네, 이쁘죠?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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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언니 순수하시구나. 거짓말 아니죠? 거짓말 아니죠?
진짜?
너무 예뻐. 흰색 빛이 나. 너무 예뻐. 보이죠? 와. 순수하지 않은 사람 눈에 안 보여. 순수한 사람 눈에만. 언니 보인다. 와, 언니 기뻐. 와, 이모 거짓말 아니라니까?
진짜? 거짓말 하마.
아니야. 보이죠?
진짜야?
저기 저기 너무 예뻐.
거짓말 탐지기 가지고 싶어.
봐봐, 봐봐. 봐봐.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언니 보이죠? 아, 나 정말 너무 고맙다 진짜. 진짜 엄마도 보인대잖아. 요정물 먹어볼래?
무슨
요정물이야. 딴 데서는 맛볼 수 없는 거. 이모가 진짜 아끼는 거 지금 주는 거야. 평생 한 번이야. 마셔볼래? 안 보일 수도 있어. 순수하지 않으면. 다윤이가 모험을 해볼래? 엄마는 순수하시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부작용은 없어. 그냥 이걸 마시고 순수하면 요정이 보일 거고 안 순수하면 안 보여. 선택할 거야?
네.
마셔봐. 제발 제발 보이게. 어때? 맛은?
안 보이는데.
아니 맛은 어때? 조금 있어야 돼.
아무 맛 안 나는데.
아무 맛 안 나? 자, 눈을 감고 마음을 깨끗하게 순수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보이지? 안 보여? 보여? <laughs> 날아다니잖아. 이렇게 빛이 막 떨어져. 움직일 때마다. 안 보여 저게? 봐봐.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딱 봐봐 저게. 봐봐. 쬐끄만잖아.
어디요?
안녕. 안 보여? 이거 마셨는데? 너 순수하지 않구나. 다윤이가 순수하지 않네. 이모는 순수해서 보이거든. 엄마도 보이신대잖아. 다윤이 순수하지가 않아. 친구하면 안 되겠어. 안 보여? 자, 10초가 뚫어져라 봐봐. 보일 거야, 순간. 빛나는 거. 보여, 안 보여?
저기 무슨 봐봐요. 제가 이렇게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보면 무슨 주황색이 보이는데요?
아니야, 흰색이야, 흰색. 반짝거리잖아. 주황색이 보이긴 해? 사람마다 다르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주황색!
뭔가 보여?
날개 달린 이상한 사람?
주황색. 어? 보여? 날개 달린 사람 보여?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잖아. 아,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애교 부린다 막. 아, 파닥파닥거려. 주황색이 보여? 다윤이 눈에는? 이모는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얘 좀 더 마셔봐.
아닌가?
이거 좀 더 마셔. 이거 좀 더 마셔봐. 아니야? 지금 뭔가 지금 주황색이 보인대잖아. 보일 것 같아. 좀만 더 마시면. 자, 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마음을 깨끗하게. 가다듬고 하나 둘 셋. 봐봐. 보여? 흰색. 요정물을 마셨으니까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 보이지? 날개 날개. 엄마! 엄마 보이시죠? 보이죠? 아직 보이시죠? 엄마 보인대잖아. 안 보여? 있는데?
<laughs> 왠지 노리는 것 같은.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무 예쁘죠? 그쵸? 너무 작고 너무 예뻐. 왜 안 보이지? 다윤아, 조금 다윤이가 순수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이모가 봤을 때. 순수한 사람 눈엔 보이는데 지금 마음이 더러운 거지. <laughs> 순수해지면 보일 거야. 좀 기다려. 이모가 그때 요정물을 양보할게. 마음을 일단 깨끗하게 해. 알았지? 어? 이모랑 10초만 쳐다보다가 안 보이면 포기하자.
안 보여.
10, 9, 조용히. 8, 7, 안 보여? 5, 4, 3.
선풍기 달리.
아니야, 아니, 그 위에. 몰래카메라입니다!
역시 놀이꾼.
거짓말이었어요.
세상에 이런 물건 없어요. 물건 나오면 텔레비에 나와요.
자, 이거 이모가 되게 좋아하는 과자인데 수고해줬으니까 이거 먹어. 지금 까서 먹자. 뚜껑을 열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깨졌겠다. 뚜껑을 열어줘. 자, 해봐. 잠깐만. 이렇게. 이거 열어봐. 다 했어.
오, 뱀이다.
아, 내가 더 놀랬어. 아, 언니, 내가 더 놀랬어. 어떡해.
우와, 뱀이다.
안 무서워.
뱀가지.
아, 난 알고 있었는데 왜 놀라는 거니? 자, 안 놀래. 겁 먹어.
이거 뭐지? 아, 뭐야?
<laughs> 안 놀라네. 언니, 다윤이 너무 차분한데요? 놀라질 않아요.
첫 번째 보다가 이게 뭐지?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거 어떻게?
까똑.